신장 건강을 위해 식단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말 들으시고 막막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싱겁게 먹어라, 단백질 조심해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는 이야기만 듣다 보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진료실에서 보면 완벽하게 하려다가 오히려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신장을 위한 식사가 왜 필요한지 이해하시게 되고 내 식습관 중 어떤 부분을 먼저 점검하면 좋을지 알게 되시고 무리하지 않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검진 결과를 받으시고 병원에 오십니다. 크레아티닌이 조금 높게 나왔다거나 사구체여과율이 예전보다 낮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서 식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쭤보십니다. 그럴 때 제가 먼저 여쭤봅니다. 평소에 어떻게 드시냐고요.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잘못 먹은 것 같지는 않은데 뭘 고쳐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여쭤보면 그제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국을 몇 끼 드신다거나 김치를 많이 드신다거나 고기를 매일 드신다거나 하는 습관들이 보입니다. 어떤 분은 건강을 위해 단백질 보충제를 꾸준히 드시고 계셨습니다. 근육을 유지하려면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장 수치가 나빠진 걸 보고 혼란스러워 하셨습니다. 건강을 위해 한 일인데 오히려 문제가 된 건지 걱정되셨던 겁니다. 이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좋은 의도로 하신 일이 때로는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쭤보니 집에서는 싱겁게 드시는데 외식을 자주 하신다고 했습니다. 자녀분들과 만나거나 친구분들과 식사하실 때는 어쩔 수 없이 짜게 드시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식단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자책하셨습니다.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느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은 식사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어떤 부분이 신장에 부담이 되는지 정확히 모르셔서 막연하게 불안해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다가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완벽한 식단이 아니라 신장을 덜 지치게 하는 현실적인 원칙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장과 식사가 왜 관련이 있는지 이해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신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이 소화되고 흡수된 후에 생기는 노폐물을 걸러내는 일을 합니다.
단백질을 먹으면 분해되면서 요소라는 노폐물이 생깁니다. 염분을 먹으면 나트륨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신장이 걸러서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하루 종일 쉬지 않고 하는 일입니다. 문제는 이 일이 과도해지면 신장이 지친다는 겁니다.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 노폐물이 많이 생기고 신장이 처리할 양이 늘어납니다. 염분을 많이 먹으면 혈액량이 늘어나고 신장이 걸러야 할 혈액이 많아집니다. 인을 많이 먹으면 신장이 인을 배출하느라 부담을 받습니다. 이런 일들이 매일 반복되면 신장이 조금씩 지쳐갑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영양도 필요하고 식사는 삶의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은 챙기는 것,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지킬 수 있는 원칙을 찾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그 원칙 다섯 가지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염분을 조금씩 줄이는 겁니다. 국물을 절반만 드신다거나 김치를 물에 한번 헹궈 드신다거나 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외식하실 때는 소스를 따로 달라고 하셔서 조금만 찍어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라면을 드신다면 스프를 절반만 넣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몇 주 지나면 입맛이 적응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조금 더 줄이시면 됩니다. 집에서 요리하실 때는 소금 대신 다른 양념을 활용하시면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마늘, 생강, 후추, 허브 같은 것들로 풍미를 더하시면 소금을 덜 넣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레몬즙이나 식초를 약간 넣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신맛이 짠맛을 어느 정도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햄, 소시지, 어묵, 통조림, 인스턴트 식품 같은 것들에는 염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영양 성분표를 보시면 나트륨 함량이 나와 있는데 일 회 제공량에 나트륨이 오백 밀리그램 이상이면 많은 편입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 권장량이 이천 밀리그램 정도니까 한 끼에 오백 밀리그램이면 꽤 많은 양입니다. 외식은 어쩔 수 없이 하셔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탕이나 찌개보다는 구이나 찜 종류를 선택하시면 염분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국물 요리를 드신다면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적게 드십니다. 밥을 말아 드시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국물에 밥을 말면 국물을 더 많이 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본인이 평소에 짜게 드시는 습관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국물을 많이 드시는지, 김치를 많이 드시는지, 가공식품을 자주 드시는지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하나만 줄여도 신장에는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단백질을 적당히 드시는 겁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근육량이 줄어들기 쉬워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드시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분해되면 요소라는 노폐물이 생기고 이걸 신장이 처리해야 합니다. 단백질을 과하게 드시면 신장이 처리할 노폐물이 많아져서 부담이 커집니다. 그럼 얼마나 드셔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에서 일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시면 하루에 사십팔에서 육십 그램 정도입니다. 손바닥 크기의 고기나 생선 한 조각이 약 이십 그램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달걀 한 개에 단백질이 약 육 그램, 두부 반모에 약 십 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단백질 보충제를 따로 드시는 경우입니다. 음식으로 이미 충분히 드시는데 보충제까지 드시면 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이미 떨어진 상태라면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단백질 보충제가 꼭 필요한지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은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고기를 드실 때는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고기는 안심이나 등심, 돼지고기는 안심이나 뒷다리, 닭고기는 가슴살 같은 부위가 지방이 적습니다. 지방이 많으면 비만이나 고지혈증 위험이 커지고 이것들도 결국 신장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생선은 등푸른 생선이 좋긴 하지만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은 조심하셔야 할 수 있으니 본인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물성 단백질도 좋은 선택입니다. 콩, 두부, 렌틸콩 같은 것들은 단백질도 있고 섬유질도 풍부합니다. 동물성 단백질만 드시는 것보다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드시면 신장의 부담이 덜합니다. 다만 콩 종류도 너무 많이 드시면 인이나 칼륨이 많아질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매끼 단백질을 꼭 드셔야 한다는 강박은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루 총량이 맞으면 됩니다. 아침에 달걀 하나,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 반모, 이런 식으로 나눠 드시면 됩니다. 한 끼에 몰아서 많이 드시는 것보다 나눠 드시는 게 신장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수분을 충분히 드시는 겁니다. 물은 신장이 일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수분이 충분해야 노폐물이 잘 녹아서 배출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진해지고 신장이 걸러내는 일이 더 힘들어집니다. 또 수분이 부족하면 결석이 생길 위험도 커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드시면 갈증을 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물을 드셔야 합니다. 목이 마를 때만 드시면 이미 수분이 부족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 드시는 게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다만 심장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어서 수분 제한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 본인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중간중간에 조금씩 드시면 됩니다. 물 대신 커피나 녹차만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해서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커피나 차도 드시되 물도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소변 색깔로 수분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변이 너무 진한 노란색이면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연한 노란색 정도가 적당합니다. 투명하게 맑을 정도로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화장실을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가신다면 대체로 수분 섭취가 괜찮은 편입니다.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시니까 평소보다 물을 더 드셔야 합니다. 운동을 하셨거나 밖에 오래 계셨다면 물을 조금 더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에도 난방 때문에 공기가 건조하면 수분이 생각보다 많이 빠져나가니까 의식적으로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수분 섭취가 중요하긴 하지만 저녁 늦게 너무 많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셔야 해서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이후에는 물을 조금씩만 드시고 자기 한두 시간 전에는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낮 시간에 충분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인과 칼륨을 조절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 특히 중요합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이거나 경미하게 떨어진 경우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인은 뼈 건강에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인이 잘 배출되지 않아서 혈액에 쌓일 수 있습니다.
인이 많아지면 뼈가 약해지고 혈관에 칼슘이 쌓여서 혈관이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인은 유제품, 육류, 생선, 콩류, 견과류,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가공식품에는 인산염이라는 형태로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흡수가 잘 돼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인을 줄이려면 가공식품을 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햄, 소시지, 인스턴트 식품, 탄산음료 같은 것들에 인이 많습니다. 유제품도 인이 많긴 하지만 칼슘도 함께 들어있어서 적당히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하루에 우유 한 컵이나 요구르트 한 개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다만 치즈는 인이 많으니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칼륨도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조심해야 하는 미네랄입니다. 칼륨이 많아지면 심장 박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칼륨은 과일, 채소, 감자, 고구마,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같은 것들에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음식들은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피하는 게 아니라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채소는 데쳐서 드시면 칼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물에 담가두거나 데치면 칼륨이 물로 빠져나갑니다. 그 물은 버리시고 채소만 드시면 됩니다. 과일은 통조림, 과일이 생과일보다 칼륨이 적습니다. 다만 통조림 과일은 당분이 많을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바나나나 오렌지 같은 칼륨이 많은 과일은 조금만 드시고 사과나 배 같은 칼륨이 적은 과일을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면 인과 칼륨을 너무 엄격하게 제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검사 결과에서 인이나 칼륨 수치가 높게 나오지 않았다면 일반적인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수치가 높게 나왔다면 주치의 선생님이나 영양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구체적인 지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머리가 복잡해지셨나요? 이것도 조심하고 저것도 조심하라고 하니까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한두 가지만 먼저 시작해 보십시오. 본인에게 가장 해당되는 것 하나만 골라서 실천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규칙적으로 드시는 겁니다.
이건 신장뿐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에 중요합니다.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몸의 대사 리듬이 깨집니다. 한 끼를 거르고 다음 끼에 몰아서 많이 드시면 신장에도 부담이 됩니다. 가능하면 하루 세 끼를 비슷한 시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과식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드시면 소화기관뿐 아니라 신장에도 부담이 됩니다. 노폐물이 한꺼번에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배가 팔할 정도 차면 수저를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드시면 포만감을 느끼는데 도움이 됩니다. 빨리 드시면 배가 부른 걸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됩니다. 야식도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 늦게 음식을 드시면 자는 동안에도 소화기관과 신장이 일을 해야 합니다. 몸이 쉬어야 할 시간에 일을 하니까 부담이 됩니다. 저녁 식사는 자기 세 시간 전에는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 출출하시면 물이나 따뜻한 차를 조금 드시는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간식도 신경 쓰시면 좋습니다. 과자나 빵 같은 것들은 염분이나 당분이 많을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드신다면 과일이나 견과류 소량이 낫습니다. 다만 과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칼륨이 많아질 수 있고 견과류도 인이 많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손바닥에 한 움큼 정도면 충분합니다. 음식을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 씹으면 소화가 잘 되고 소화가 잘 되면 신장이 처리해야 할 노폐물도 줄어듭니다. 또 천천히 드시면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 입에 스무 번 정도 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하셔야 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제 하루 식사를 어떻게 구성하시면 좋을지 흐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물 한 잔을 먼저 드십니다. 자는 동안 수분이 빠져나갔으니 채워주는 겁니다. 아침 식사는 가볍게 하십니다. 밥 한 공기에 국이나 찌개는 국물 적게 드시고 반찬 몇 가지면 됩니다. 김치는 물에 헹궈서 조금만 드십니다. 달걀 하나나 두부 조금 정도로 단백질을 챙기시면 좋습니다. 오전에는 물을 조금씩 드십니다. 커피를 드신다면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물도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간식이 필요하시면 과일 조금이나 견과류 소량을 드시면 됩니다. 점심 식사도 비슷합니다. 밥과 국, 반찬으로 구성하시되 국물은 적게 드시고 염분을 줄이려고 노력하십니다. 단백질은 생선 한 토막이나 고기 손바닥 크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채소 반찬을 여러 가지 드시면 좋습니다.
외식을 하신다면 국물 요리보다는 구이나 찜을 선택하시고 소스는 따로 받아서 조금만 찍어 드십니다. 오후에도 물을 계속 챙겨 드십니다. 오후 간식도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는 점심보다 조금 가볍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성은 비슷하지만 양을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천천히 드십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물을 조금씩만 드시고 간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 전에 배가 고프시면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를 조금 드시는 정도로 하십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내시면 신장에 큰 부담 없이 필요한 영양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떤 날은 외식을 하셔야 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짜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대체로 이런 방향으로 가려고 노력하신다는 것 자체입니다. 하루 이틀 잘못 먹었다고 해서 신장이 갑자기 나빠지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어떻게 드시느냐가 중요합니다. 이제 불안을 덜어드리기 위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식단 조절을 완벽하게 못하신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부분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셔도 신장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진 상태라도 관리만 잘하시면 그 상태로 오래 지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추세입니다. 수치가 계속 나빠지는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식단 조절을 하시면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면 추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치가 안정적이라면 지금 하시는 걸 계속하시면 됩니다. 수치가 나빠지고 있다면 어떤 부분을 더 조절해야 할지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신호도 있습니다. 몸이 많이 붓거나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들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면 확인이 필요합니다. 식욕이 없거나 구역질이 나거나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하는 증상이 생기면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신호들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런 증상 없이 안정적으로 지내십니다. 식단 조절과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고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꾸준히 드시고 생활 습관을 관리하시면 됩니다. 신장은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오래 버텨줍니다. 식단 조절이 부담스럽게 느껴지신다면 영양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병원에 영양 상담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의 상태에 맞는 구체적인 식단을 짜드리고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혼자 고민하시는 것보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가족분들의 이해와 협조도 중요합니다. 같이 사시는 분들이 식단 조절에 대해 이해해 주시면 실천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가족 모두가 조금 덜 짜게 먹고 건강한 식사를 하시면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신장 건강을 위한 식단은 특별한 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좋은 건강한 식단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원칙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염분을 조금씩 줄이십니다. 둘째, 단백질을 적당히 드십니다. 셋째, 수분을 충분히 드십니다. 넷째, 인과 칼륨을 조절합니다. 다섯째, 규칙적으로 드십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전부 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 하나를 골라서 먼저 시작해 보십시오. 염분을 줄이는 게 가장 시급하다면 국물을 적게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단백질이 걱정이라면 고기 양을 조금 줄이고 콩이나 두부를 늘려보시면 됩니다. 수분이 부족하다면 물을 의식적으로 챙겨 드시면 됩니다. 한 가지를 실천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것들도 신경 쓰시게 됩니다. 몇 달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시게 됩니다. 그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몸에 배는 것, 그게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신장 수치가 걱정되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원칙들을 참고하셔서 식단을 조금씩 바꿔보십시오. 몇 달 후 다시 검사를 받으셨을 때 수치가 안정되거나 나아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가장 큰 보상이 됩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몸이 반응해 준다는 걸 확인하시면 계속할 동력이 생깁니다. 신장을 위한 식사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덜 짜게, 적당히, 충분히, 규칙적으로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나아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 국물 한 숟가락 덜 드시는 것, 물 한 잔 더 드시는 것, 그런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신장을 지켜줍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건강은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시작하신 작은 변화가 내일, 모레, 한 달 후, 일 년 후에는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댓글로 오늘 내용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해당되는 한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염분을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는지, 단백질을 조절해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는지, 물을 더 마셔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는지 나눠주십시오. 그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을 눌러두시면 신장 건강뿐 아니라 다른 건강 주제들도 이렇게 차분하게 정리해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사 결과가 궁금하실 때, 증상이 걱정되실 때 이 채널에서 이해하기 쉬운 설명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전부 다 기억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채널에는 이런 이야기들을 차분하게 계속 정리해 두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